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그릿에 대해 설명할 이현욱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미엘린인데요. 미엘린이란 뇌 속의 신경회로를 감싸고 있는 절연 물질입니다. 미엘린은 어떤 행동, 특정 행동을 반복하고 심층 연습을 하면 생기는데요. 이것이 있으면 그것에 더 빠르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랑 비슷한 것은 전선의 피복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메타인지는 자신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능력입니다. 좀 똑똑하고 최상위권 사람들이 메타인지가 있습니다. 메타인지를 얻는 방법은 남에게 설명을 하면 됩니다. 남에게 설명해서 설명할 수 있는 지식은 자신의 지식이고 설명할 수 없는 지식은 지식이 아닙니다. 세 번째로 그릿은 능력 성장 믿음, 회복 탄력성, 내재 동기, 끈기 이렇게 더해져서 생긴 것입니다. 능력 성장 믿음은 자신의 능력이 성장하고 있다고 믿음으로써 쉽게 포기하지 않게 만들어주고, 회복 탄력성은 실패하더라도 다시 꿋꿋하게 올라오는 것을 말합니다. 내재 동기는 일 재밌어서 하는 것, 그리고 끈기는 이 일에 의지, 열정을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커리어는 진로를 짤 때 고려해야 할 점, 진로를 짜는 법입니다. 일단 진로를 짤 때 경쟁자, 진입, 장벽, 독점 이 세 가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일단 경쟁자가 없는 아무도 없는 길로 가야 쉽고, 진입 장벽으로 쳐서 아무나 못, 자신의 경쟁자를 못되게 막고 그럼으로써 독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캐릭터는 사기에 대한 것입니다. 사기는 기술, 기술 자격증 열 개 따는 것보다 낫습니다. 사기에서는 리더십의, 리더십과 고사성어의 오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리더십의 사 단계는 지인, 중용, 용인, 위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